안녕하세요. 손가락복음선교 지희자강사입니다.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하며 해피 바이블을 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증거드릴 말씀의 제목은요, 팔백칠십일 강 공중에서 주를 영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을 보시게 되면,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휴거라고 하는데 휴거는 절대적으로 없습니다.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는 것은 휴거가 아니고, 여기에서 구름 속으로 끌어올리는 그러한 내용을 예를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국가고시를 치는, 어, 우리 애가 있다 하면, 선생님 우리 애를 국가고시에 합격할 수 있도록 성적을 끌어올려 주세요. 이렇게 성적을 끌어올려 달라는 그런 내용이고요. 서울대에 들어가려면 실력이 부족하니 실력을 끌어올려 주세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그러한 끌어올림을 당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지, 이게 공중으로 뿅 하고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요. 하늘나라에 대한 모든 것을 아는 사람이 이끌림을 받아서 이렇게 공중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중이 하늘인데 예수님께서 오신 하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을 보시게 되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그 예수님 하늘에서 오셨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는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죠. 마리아 뱃속을 통해서. 그럼 말구유가 하늘인가 마리아 뱃속이 하늘인가? 그거는 아니겠죠. 그래서 하늘에서 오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명을 갖고 이 세상에 오셨죠. 진리의 말씀으로. 여기에서 말하는 그러한 하늘은 저 공중에 떠 있는 그러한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하나님의 보좌가 하늘이고요. 어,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라고 했습니다. 예레미야 삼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그때의 예루살렘이 여호와의 보좌라. 그래서 여호와의 보좌가 되는 이 예루살렘에서는 여호와의 말씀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이 장 삼 절 그 밑에 부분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 예루살렘에서부터 나올 것임이니라. 똑같은 말씀이 미가서 사 장 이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하늘은 여호와의 말씀이 나오는 그런 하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늘은 진리로서 뭉쳐진 그러한 진리의 성읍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팔 장 삼 절을 보시게 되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오신 곳이 예루살렘 가운데인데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고 했기 때문에 진리로 뭉쳐진 자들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그러한 계기가 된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님을 영접할 때 구름 속으로 끌어올림을 당해야 되는데 이 구름에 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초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요. 그러면 여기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가 물 없는 구름이라면 여기 목자는 구름을 상징을 하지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는 물이 없다는 것은 여기 물에 관해서 말씀을 보시게 되면 요한복음 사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된다고 했습니다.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는 그러한 목자는 물 있는 구름으로서 참목자가 되겠죠. 그러한 자들이 진리의 성읍에 뭉쳐 있는데 여기 예루살렘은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스가랴 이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읍에 있는 자들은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에 모여있는 자들로서 여호와께서 그곳으로 돌아오신다고 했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그런 자들이죠. 그럼으로써 그날에 가면은 구름의 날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에스겔서 삼십 장 삼 절을 보시게 되면 그날이 가까웠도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도다. 구름의 날일 것이요 열국의 때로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우면은 구름의 날이란 말이죠. 이 구름이 목자를 상징하니까 물 없는 구름이 있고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 이러한 자들 구름의 날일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 있는 구름 참목자도 있고 물 없는 구름 거짓 목자도 있는 구름의 날이 여호와의 날이 가까우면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께서는 장차 올 자라고 했습니다. 계시록 일 장 팔 절에 보시게 되면 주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 장차 오실 분은 계시록에서는 여호와의 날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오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는 그 빽빽한 구름 속에 숨으신다고 했습니다. 이 시편 십팔 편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저가 흑암으로 그 숨은 곳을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심이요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그리하시도다. 그래서 숨, 숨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디로 숨냐면 물의 흑암으로 삼는다는 것이죠. 이게 흑암은 어둠이잖아요. 물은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을 주는 그러한 물이 아니고 어둠의 물, 비진리의 그러한 말씀 가운데 또 숨어 계시기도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님께서 오실 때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는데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시리니 애굽의 우상들이 그 앞에서 떨겠고 애굽인의 마음이 그 속에서 녹는다고 했습니다. 애굽에 관한 경고인데요. 이 애굽은 이사야 삼십일 장 삼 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관한 경고라는 것은 사람에 관한 경고가 되는 것이고요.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습니다. 예수님도 예수님도 구름 타고 오신다고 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그때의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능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그래서 구름 타고 오시는 예수님을 볼 수 있는 그러한 구름은 어떤 구름인가 보시게 되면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을 보시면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낫을 가졌더라. 그럼 여호와께서 타고 오시는 구름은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의 그러한 구름을 타고 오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한문으로 하면 인이고요. 아들은 자잖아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 자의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것입니다. 참목자를 타고 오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구름은 여기에서 본, 보면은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 이한 낫을 가졌다고 했잖아요. 말씀의 낫자루를 가진 자가 무엇으로 추수를 하냐면 말씀을 예수님께서 뿌리셨기 때문에 말씀의 낫자로서 추수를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삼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그런즉 한 사람이 심고 다른 사람이 거둔다는 말이 옳도다. 한 사람 심으신 분은 예수님이시죠. 한 사람 심으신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했고요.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기 때문에 예수님, 한 사람 심으신 분은 예수님이시고요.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거두는 자로서 예수님께서 뿌리신 그 말씀을 통하여 거두는 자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르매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래서 곡식이 거두는 자가 구름 위에 앉은 자로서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인자 같은 이가 거둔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 공중에서 주를 영접한다는 것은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의 말씀을 듣고 인도함을 받는 것이고요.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는 것은 구름 위에 앉으신 이의 이한낫을 통하여 곡식으로 거두어진 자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도 구름에 가리우셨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에 보시게 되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래서 예수님도 구름이 가리워서 보이지 않은 것이지 구름 타고 올라가셨다는 내용이 아닙니다. 오실 때에도 그대로 온다고 했기 때문에 오실 때에도 구름들에 가리워서 예수님을 발견하기가 어렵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저희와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항상 주님과 함께 있으려면 공중에서 주를 영접해야 되는데 그러한 구름을 몰고 오는 자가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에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었고 그 손에는 이한낫을 가졌더라. 그래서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인자 같은 이를 만나야만이 우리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뿅 하고 저 공중에 있는 하늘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그 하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삼 절에 보시게 되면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을 갖다가 진리로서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를 받음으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스가랴 팔 장 삼 절을 보시게 되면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왔은즉 예루살렘 가운데 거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성읍이라. 그래서 진리로서 뭉쳐진 곳이 예루살렘인데 이 예루살렘은 다시 택하는 예루살렘이라고 했습니다. 스가랴 이 장 십이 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취하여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다시 택하는 그 예루살렘은 공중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이 하늘이 된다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여기 진리라겠는데요. 진리는 요한복음 십칠 장 십칠 절에 보시게 되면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공중으로 끌어올림을 당할 때 구름 속으로 끌어올린다고 했잖아요. 구름의 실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이 절을 보시게 되면 저희는 기탄 없이 너희와 함께 먹으니 너희 애찬의 암치요 자기 몸만 기르는 목자요 바람에 불려가는 물 없는 구름이라고 했습니다. 물 없는 구름이 자기 몸만 기르는 거짓 목자라면 물 있는 구름은 참 목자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했습니다. 이사야 십구 장 일 절에 보시게 되면 애굽에 관한 경고라 여호와께서 빠른 구름을 타고 애굽에 임하신다고 했고요. 예수님도 구름을 타고 오신다고 그랬죠. 마가복음 십삼 장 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시게 되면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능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본다고 했습니다. 사람들이 볼 수 있는 그 영광을 타고 오시는 주님을 만나려면 우리는 이 시대에 누구를 만나야 하냐면 흰 구름 위에 앉으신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인자 같은 이를 만나야만이 우리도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사 절을 보시게 되면 내가 보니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가 앉았는데 그 머리에는 금면류관이 있고 그 손에는 이한 낫을 가졌더라. 말씀의 낫자루를 가진 자가 금, 구름 위에 앉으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아들은, 사람은 한문으로 하면 인이고요. 아들은 자잖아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이가 금면류관을 갖고 이한 낫으로서 곡식을 거둔다고 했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구름 위에 앉으신 이가 낫을 땅에 휘두름에 곡식이 거두어지니라. 그래서 구름 위에 앉으신 이는 사람의 아들과 같으니 인자 같은 이가 구름 속으로 우리를 끌어올려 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은 구름으로 가리워서 숨어져 계십니다. 시편 십팔 편 십일 절에 보시게 되면 저가 흑암으로 그 숨는 곳을 삼으사 장막같이 자기를 두르게 하시며 곧 물의 흑암과 공중의 빽빽한 구름으로 숨어 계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예수님도 구름이 가리워서 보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구 절을 보시게 되면 이 말씀을 마치시고 저희 보는 데서 올리워 가시니 구름이 저를 가리워 보이지 않게 하더라. 그래서 구름이 가리워서 보이지 않게 하는 그러한 목자는 물없는 구름으로서 거짓 목자들이 예수님을 가리워서 보이지 않은 것처럼 오실 때에도 똑같이 오신다고 했기 때문에 거짓 목자들로 인해서 다시 오시는, 구름을 타고 오시는 영광으로 오시는 주님을 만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만나려면은 흰 구름이 있고 구름 위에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를 만나야만이 우리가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 있습니다. 이 사람의 아들과 같은 이는 사람은 한문으로 하면 인이고요. 아들은 자잖아요. 인자 같으니 예수님하고 비슷한 일을 통하여서 공중에서 주를 영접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팔백칠십일 강 공중에서 주를 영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감사합니다.